집에 이런 거 갖고 있는 것까지 다 합치면 하나 얼마 정도 돼요?
보셔서 아시잖아요.
네네.
네.
한, 한 이억 정도 되나요? 한, 한 이억 정도?
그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또 사이즈가 태가 메타. 근데 그냥 소장하는 거죠. 가장 최근에 산 제품이고 삼백만 원, 사백만 원짜리가 천만 원, 이천만 원 이렇게 또 팔리기도 해요. 또 이럴 때 자랑하러 한 번씩 갖고 나오고.
자, 이제 우리 핫바, 핫바님의 옷장 한번 털어볼까요?
좀 오늘 이야기할 거리가 있는 것들 위주로 가지고 왔고요. 이 채널 이름이 또 덕테크잖아요. 그래서 뭔가 재테크가 되는 아이템을 조금 가지고 와봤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재테크가 되려면은 먼저 이분이 착용을 하셔야 돼요.
제가 모델해드릴게요. 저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예. 이제 지드래곤. 지드래곤이 착용을 해야 우리나라에서는 프리미엄이 엄청 붙습니다. 지디가 맸던 샤넬 가방인데 지디가 매면서 뭐 아시아 쪽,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중국에서까지 엄청나게 프리미엄을 붙었던 샤넬 가방입니다.
정장 코트에 이거 하나 매면 자리에 갈 때 너무너무 완벽한 룩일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거 하나로.
이건 내가 보기에는 중고 사신 것 같은데
맞아요. 저도 못 구해서 예, 대부분 중고를 많이 구하는 편이에요.
구할 수가 없, 없으니까. 이거 중고 얼마 주고 사셨어요?
저는 한 사백오십, 오백 정도?
어, 그래도 생각보다 비싸게 사진 않았네.
네, 약간 그들만의 리그라서 또 샤넬이, 예. 지드래곤이 착용하는 아이템을 조금 관심 있게 보면은 재테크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정말 미친 브랜드죠. 약간 재테크를 하려면 이 브랜드를 사야 되는데 이 브랜드를 매장에 들어갈 수조차 없어요. 샤넬 모자인데 일 년에 가격을 네 번이나 올렸습니다. 올해에만.
일단 이 타월 재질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지금.
네.
그래서 이건, 이것도 중고로 사신 거예요?
아, 이건 정가에 이제 새 걸로 산 건데 그냥 샤넬이 아니라 퍼렐 윌리엄스랑 콜라보한 제품이라서 더욱더 의미가 있는 제품이죠.
아.
이거는 내가 보기엔 resell가가 한 이백 이상 갈 것 같은데.
네, 일단은 매물이 없어요.
음.
파는 사람도 없고.
안 파실 거죠?
아, 예, 그쵸. <laughs> 네. 네.
한번 써보세요, 파파님이.
아, 네. 근데 사실 저는 안 어울리더라고요.
근데 안 판다고요?
네, 근데 그냥 소장하는 거죠. 사실 저한테 작아요.
그, 그러니까 나한테 맞더라고.
네, 네, 저한테 작는데 그냥 좋아하니까 이런 것도 보는 것도 재밌잖아요, 사실.
그래요? 안 파시는구나.
네.
그런 걸 갖고 있다는 거.
음.
그쵸. 또 이럴 때 자랑하러 한 번씩 갖고 나오고. 그리고 이제 많은 브랜드, 명품 브랜드들이 이제 콜라보를 많이 보여주고 있잖아요. 콜라보의 이제 시작입니다.
음.
제가 입고 있는 요 슈프림 루이비통, 그리고 요거는 슈프림 루이비통 자켓.
이거 사이즈가 그 좀 되게 크게 입진 않으시는구나.
선택할 수가 없어서 사실 이런 거는 또 사이즈가 너무 크면은 너무 비싸요.
이건 딱 이렇게 잡기만 해도 그냥 따뜻하다. <laughs> 그냥 따뜻해진 온기?
이건 어디? 이 세탁한 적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세탁, 그게 아니고 세탁을 할 수가 없어.
그 정도로 자주 입을 일이 없지. 아, 나 뭘 입어도 어울리는 것 같아. <laughs>
근데 진짜 잘 어울리시긴 한다.
그러니까 참 세상은, 그러니까 참 세상은
예.
갖기 힘든 사람이 입으면 어울리는 경우가 너무 많아.
<laughs> 정말, 뭐, 저 안 힘들어요.
나도
갖고 자줄 수 있어요.
야, 이거 사실은 너 이거 살 돈이 있으면 딴 거 지금 써, 딴 거 사야지.
사면 사지 나는 그 정도 구하고 싶지 않다. 뭐 이거지.
근데 입으면 잘 어울리는데 뭐 어떻게 할 거야.
그러게. 너무 튀잖아.
진짜 돈이 한없이 많으면 사겠지. 안 그래?
아, 사진 좀 찍어주세요, 매니저님. <laughs> 못 가시니까 사진만.
응? 그렇잖아, 황보야.
네네, 맞죠.
한없이 돈이 많으면 사지. 이렇게 잘 어울리는데.
그죠. 돈 많은 사람 사겠죠?
지금 거래되는 시세가 한 천오백 정도?
천?
네, 천오백 정도.
어, 원래 레귤러는 얼마였어요?
원래도 비싸긴 했어요. 한 팔백?
오, 이것도 사람들 막 줄 섰었던 것 같은데, 그때.
아, 이때 저는 이제 도전을 했지만 실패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resell로.
이거는 성공하기 힘들어. 그리고 하...
그리고 왜요? 그리고 왜요?
그냥 그래.
<laughs>
뭐 너무 이쁘잖아.
저는 사실 웬만한 거는 그냥 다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그냥 resell로 사는 편인데 이거는 진짜 너무 갖고 싶어서 처음으로 캠핑이란 걸 해봤습니다.
음. 아,
근데 캠핑을 해서 산 거예요? 아니잖아요.
이걸 못 사고 이제 다른 아이템들,
그러니까, 그러니까,
캠핑까지 했어?
비주류만 샀어요.
그러니까.
예.
아, 나한테 되게 싸게 주신 거 있어. 슈프림 그 비통 신발, 스니커즈 싸게 줬어.
신발. 예. 그쵸. 그거 정가보다 더 싸게 드렸었죠.
어, 더 싸게 십오만 원인가 더 싸게 줬어.
예.
희소성이 없는 건가 보네.
아니, 아니 물론, 물론 그렇긴 한데.
한번 가서 진짜 지루해진 거 있으면 득템하러 가야겠다.
아, 언제든지 오세요.
네, 하니까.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근데 이 와중에 저 유급 반 이거 뭐예요? 근데 이 와중에 저 유급 반 이거 뭐예요?
마지막에
어, 뭐 갑자기 보였어 여기 눈에서.
색깔이 색깔이 판인데?
아, 네.
아닌데?
네, 가장 최근에 산 제품이고.
아, 나 이거 봤어.
아, 케이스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어떡해?
그쵸.
이게, 아, 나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이게 가격이 팀에서 나온 resell가가 세 배인가 붙었던데.
그거는 약간 그런 거죠. 한 놈만 걸려라.
이게 정가는 오십 얼마죠?
한 칠십 정도?
네. 근데 이게 막 이게 올라오고.
아니, 슈프림이랑 티파니랑 콜라보를 누가 먼저 이렇게 의뢰했을까? 난 너무 궁금해.
파니가 먼저지. 먼저.
난 슈프림 얘기했을 것 같은데?
난 파니가 먼저 있을 거야.
난 슈프림 했을 것 같아. 그건 몰라요?
왜냐면, 왜냐면, 왜냐면 어, 어느 매장에서 샀어요?
그건 나도 <laughs> 모르는데. 아, 저는 resell로. 슈프림은 다 resell입니다.
Resell로.
원래가 오십, 칠십인데 resell로 얼마?
저는 한 백삼십 정도.
이렇게 여기 다 해봐도 돼요? 해봐도 되는 거야?
요거는 이제 신상이라서, 네.
비스나 진짜 스크래치 나겠네.
그러니까 두 배로 샀네.
아, 내 옷에도 어울린다. 이렇게.
그러니까.
네, 다음은 또 이제 명품들이 이제 재테크가 되려면은 콜라보를 해야 되는데
콜라보 해야 돼.
맞아.
콜라보를 굉장히 또 많이 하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플레어.
지금 몽클레어 얘는 뭐랑 콜라보 한 거예요?
프라그먼트. 일본 브랜드 프라그먼트랑 이제 포켓몬이랑 콜라보를 한 거예요.
아, 아.
입어봐야죠.
그래서 여기 피카츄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거 진짜 아는 사람만 알겠다, 이거는. 그죠?
그쵸.
로고도 다른 기본 몽클레어 그 로고보다 또 크게 되어 있지도 않아. 찰떡이죠?
다 잘 어울리시네요, 진짜.
찰떡. 이대로 여기 지진이 나서 갔으면 좋겠다.
<laughs> 꾸준히 입었던 제품인데 아마 제가 산 가격엔 팔 수 있지 않을까.
산 가격이 얼마죠?
어, 얼마, 얼마, 얼마.
한 이백오십 정도? 저는 이제 매장에서 구매를 했고, 그리고 몽클레어만큼 또 콜라보를 많이 하는 브랜드가 있는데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신발이랑 마찬가지로 돌.
아, 귀엽다. 진짜 잘 모르는 사람 보면 이거 진짜 작업복인데.
네. 이제 한국에 지드래곤이 있다면 미국에는 트래비스 스캇. 네, 트래비스 스캇이 착용하면서 또 인기가 있었던 제품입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이 바지를 살려, 살리려면 너무 캐주얼보다는 셔츠 입어줘야 될 것 같아.
맞아요. 그래서 셔츠도 있어요.
아까워. 어.
그건 얼마예요, 바지는?
매장에서 이제 샀는데 백 후반 정도 했을 것 같아요.
기본 다 백은 넘네요. 그죠?
네. 그리고 요즘 뜨는 명품이 있습니다. 아직 뭐 프리미엄이 붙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브랜드 사면은 좀 실패는 안 한다.
음. 음.
보테가 베네타.
아, 보통 이제 가방으로 많이 유명하잖아요. 왜냐면 레더 시그니처가 있다 보니까 다들 그렇게 하긴 한데, 비 오는 날에는 이런 거 입어줘야 돼.
네. 맞아요.
차에 안 치려면 밝은 거 입고 횡단보도 건너줘야 돼.
네.
테가가 갑자기 의류 쪽으로 굉장히 급속도로 인기가 좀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신발까지
네, 그게 얼마 전에 또 디자이너가 바뀌었어요.
또 가나 보다.
바뀌어서.
원래 셀린에 있던 분이시거든요.
음.
그분이 오면서 보테가 베네타가 굉장히 좀 영해졌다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하죠.
어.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 때 그 resell로 사셨어요? 아니면 정가로 얼마?
이거는 이제 정가. 이런 거는 그냥 구하기 쉬워요. 한 이백 얼마 줬던 것 같고, 남성 명품 시장 쪽에서는 특히나 resell되는 게 별로 없고, 그래도 인기가 많은 브랜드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어서 제가 이
음. 음. 음.
예,
브랜드를 준비를
네.
예.
했고, 그리고 네, 프라다도 최근에 디자이너가 바뀌면서 가장 핫한
음, 이거는
맞아요.
명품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 지금 이거 프라다 자켓은 얼마 주고 사셨어요?
이거는 한 오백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정가에 매장에서 여기 이제 이번 컬렉션에 이런 시그니처가 됐잖아요.
네. 네. 맞아요.
와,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 하면서 나는 되게 되게 좀 감동받았어.
음.
그걸 다 살렸더라고.
나처럼 이렇게 목돈이 없는 사람들은 요거 팔찌 삼십오만 원, 사십만 원 주고 사고, 요거 여기 반팔 티에 붙어 있는 거 오십오만 원 주고 사고, 요거 모자에 붙어 있는 거 사십 얼마에 주고 사고. 근데 결국은 요거 하나 갖고 있는 게 짱인데 얘한테 가기 전에 이 구매욕이라는 게 있죠. 사고 싶은.
네.
그래서 여기까지 못 가는 거야. 이게 기다렸다 사면 이거 살 수 있는데.
생각났다.
우리 활동할 때 오빠가 이 프라다 핸드폰 케이스가 있었어. 모토로라 들어가는 길다란 거. 그걸 날 줬어.
아, 그래요?
프라다 그때는 프라다를 좀 많이 입었었어요.
맞아. 그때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왜냐면 그 수트도 프라다를 그때는 처음으로 프라다에서 쓰리 버튼을 그 슬림 핏으로 해가지고 그 프라다 수트를 많이 입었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 그러니까 좀 어리 뭐 갑자기 나이에서 미안한데 어려워서 그런데 저희가 이제 일 세대 때 먼저 이 프라다가 한번 딱 또 붐 일으켰잖아요. 지금 이렇게 다시 또 될 줄 몰랐잖아요, 오빠.
음, 그렇지.
그죠?
그래서 내가 프라다가 이번에 다시 인기 얻는 거 보고 프라다는 어, 사놓고 갖고 있으면 야, 다시 이게 나온다는 거 보고 약간 클래식은 갖고 있으면.
맞아요. 그래서 제가 명품을 소비하는 이유도 약간 명품들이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나왔던 그런 제품들이 다시 나오는 경우도 있고 가치는 변하지 않아요, 명품은. 오히려 그 가치가 더 올라가면 올라갔지. 그래서 제가 명품을 계속 꾸준히 소비를 하는 것 같아요. 다음은 이 디자이너, 이 브랜드도 얼마 전에 디자이너가 바뀌면서 굉장히 떡상한, 네, 브랜드죠.
네. 예, 다시 또. 네.
아니 요새 그리고
아니 지금 다 올라오나 봐, 같이 예전 게. 나 이거 세트 아니에요?
와, 너 야 이건 뭐야? 완전 세트인데?
세트?
진짜?
야, 완전 세트인데?
아 이건 진짜, 아 이건 진짜, 이건 실수로 가져가야 돼.
아, 실수로?
와, 이건 진짜
<laughs> 아,
나 오늘 양아치 될래 그냥.
와, 이거는 진짜 야, 이거는 셀렌느에서 이거는 너한테 연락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야구 점퍼가 이쁘네요.
황보 씨, 우리 한번 뭐 어마어마한 지금 아이템을 황보는 고른 거야.
연락 주세요.
이미 자기는 그린을 좋아한다고 이미
너무 좋아해서.
그쵸.
얘기를 했는데.
지금 착장이랑도 완전
근데
그러니까.
셋업처럼 잘 어울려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거는 얼마예요?
이거는 한 사백오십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아, 사백.
정가가
네.
이걸 나에게 판다! 안 팔 건데 판다!
아, 그쵸, 그쵸. 네.
누군가가 진짜 와서 산다 그러면 정가에 사려도 사려도 본인이 몇 번 입었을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이거는
아, 많이 입었죠. 예.
근데 이제 만약 황보가 진짜 사고 싶은데 제가 지금 돈이 없고 이렇게 뭐 활동도 뜸하다 보니까
그럼 안 사야지. 정신 차려야지. 뭐 하는 짓이야. 아유.
뭐 좀 그렇게 그래서 지금 만났어요. 당근에서.
네네. <laughs> 그래서, 예. 네.
어울려서 다 안 사요 요즘엔.
음, 네, 걸어둘까요?
<laughs>
근데 진짜 우리 이, 그냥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 목적이잖아.
네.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걸 좋아한다는 게.
음, 음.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요즘 가장 소비를 많이 하는 브랜드입니다.
어?
네, 맞아요.
근데 크롬하츠가 왜 갑자기 소비를 많이 하기 시작한 거예요?
왜요? 왜 소비해요? 토마토가 원... 애초에 유명해진 게 조금 액세서리가 좀 유명하지 않았나? 그죠?
그쵸. 실버 주얼리가 유명한 브랜드인데 크롬하츠가 가업이에요.
음, 음.
가족들이 하는 경영하는 브랜드인데 그 회장의 딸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딸이 사랑에 빠지면서 그 남자친구가 여기 들어오게 됐어요. 들어오면서 그 남자친구가 디자인을 하기 시작하면서 나온 제품들입니다.
이게 얼, 얼마예요?
이거는 한 백만 원?
아, 너무하네, 구로마트.
근데 얘네들은 진짜 인기가 너무 좋아요.
원단이 별로 안 좋아요.
이 매티보이라고 하는데 그 컬렉션을, 매티보이 컬렉션들은 막 프리미엄도 많이 붙고, 특히나 청바지, 청바지 같은 경우는 뭐 삼백만 원, 사백만 원짜리가 천만 원, 이천만 원 이렇게도 팔리기도 해요.
원단이 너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이건 이게 지금 우리 세대하고는 좀 약간 약간 다른 세대의 스토리 이야기인가. 우리는 이제 안경, 모자, 반지, 시계 막 이쪽으로.
음.
그럼 뭐 이제 신발서부터 시작해서 저희 걸려 있는 것까지 다 하면 어림잡아 뭐 한 뭐 한 육, 칠천 정도.
근데 그런 일 없겠지만 진짜 진짜 나쁜 사람 만나면
네.
나쁜 사람이 그게 아니고 나쁜 사람이 이게 뭔지 모른다니까.
진짜 밤길 밤길 조심해야겠다. <laughs> 아니, 오빠, 오빠 잠깐만.
<laughs> 나쁜 사람이 이게 뭐, 이게 뭐, 아니 그냥 도, 동네 골목 그냥 어디. 자, 사실 뭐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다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지만 갖고 온 것만 칠천인데 만약에 집에 이런 거 갖고 있는 것까지 다 합치면 하나 얼마 정도 돼요?
보셔서 아시잖아요.
네네.
예.
한, 한 이억 정도 되나요? 한, 한 이억 정도?
예, 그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예.
음.
지금 뭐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이제 명품을 재테크로 한다. 근데 또 아이러니하게도 명품은 사실 이런 reseller들을 안 좋아해요. 가이드라인이 점점 까다로워져요. 줄을 설 때도 본인 신분증, 본인 명의, 뭐 핸드폰 뭐 이런 게 다 필요로 하고 보-
사랑을 해서 입어야 되는데 장사를 하려고 온 사람들이 오니까.
네. 그래도 뭐 굳이 resell을 해야 된다 하면은 샤넬이나 에르메스나 네, 그런 브랜드들이 좋긴 한데 사기가 사실은 어렵죠.
사실은 뭐 주변에 또 옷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이 오래전서부터 이 명품을 모으다 보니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계속 이제 옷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그거를 대여해 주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방송에서 방송, 음, 어, 방송 아이템으로 만약에 이제 막 클래식한 작품, 영화나 이런 걸 찍어야 되는데 그 클래식을 표현한다라는 건 약간의 먼지때도 좀 있어야 되고 그 명품인데 그 또 거기에서 붙는 그 때가 필요하잖아요.
그 샵이 있어요. 로데오도 있어요. 그 샵이.
그런 거는 진짜 이 대여해 주는데 막 한 번 빌려주는데 오십만 원, 백만 원씩 받고 막 빌려주는 거예요.
근데 대여해도 괜찮겠다. 일단 제가 오늘 약속이 있어요. 압구정 가야 되는데 오늘 저 시사 잠깐 대여를 할 건데 대여비는 이제 상민 오빠가 오늘 줄 거예요.
아,
아, 자, 그럼 제가 대여비를 한번 산정해 드릴게요. 이제 가장 빠른 거는 자동차로 비유를 좀 할게요.
네네.
어차피 감가상각이 되니까 서로.
네. 어, 네네. 좋습니다.
하루 렌트를 했다. 그리고 월 렌트를 했다. 이거에 따라 가격이 달라져요. 달라져요.
월은 아니고 저는 하루인데 수원이 반납 기간이 그래서 사십팔 시간 있어야 된다.
아, 그거 이틀이네요.
그렇죠.
네.
드리면 하루 보증금 삼십만 원에 하루 렌트비 팔만 원 받으면 돼요.
팔만, 어, 괜찮은데요?
팔만 원.
뭐 벌써 아시네요. 왜냐면 로데오 거기 거기도 이 정도 가격을 받아요.
아, 그래?
네.
정확했어요.
오,
시간당이 있어요. 하루에 이렇게 얼마? 반납을 했을 때 얼마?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지 않거든요. 근데 그게 어, 왜 싸게 받아 할 수 있는데 그게 여러 명이고 매일 한 달을 소비한다고 생각하면 충, 예, 예.
엄청난 거죠.
그 보증금 오빠가 내고 빌리는 건 내가 내고.
그리고 아이고 그 정도야 뭐.
그 정도야.
<laughs> 어.
반, 근데 반납도 오빠가 해주면 안 돼. 나 너무 멀다. 수원은 내가 못 가겠어.
황보 연락 안 되면 내가 잘못되나요?
<laughs> 아, 예. 아니요, 뭐.
자, 뭐 어쨌든 패션이라는 게 아직까지 resell가가 정확하게 형성은 안 됐지만 명품에 대해서 또 limited edition에 대해서 오늘 많이 또 공부를 했습니다. 핫바 덕분에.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덕테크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황보 씨 렌트 해야죠.
예. 아.
얼어 죽더라도 패션인데.
아, 그럼요.
근데 진짜 이거는 사전에 야, 약속이 돼가지고 입고 온 옷 같아, 바지가.
예, 예.
네, 이, 입금.
아, 그 입금이요?
안녕.
네, 팔만 원. 좀 일찍 반납하면 오만 원 깎아주시면 안 돼요?
Out of mind. Uh, yeah. One too many times I wake up bruised. Oh, how she wears me down. She fucks with everyone. No matter what I try.